데스스탑.
오랜만에 쫄지 마.
이거 데스스탑 이거 내가 레포데 초창기 때 했던 맵인데 이거 한 십일 년 전 맵인데 십일 년 전? 이거 이천구 년도에 나왔던 맵일 건데 데스스탑이.
엄청 오래전에 나왔구나.
이거 아마 레포데 맵스 가도 이천구 년도로 뜰걸? 근데 레포데 맵스도 지금 안 들어가지잖아
음.
이제.
어, 진짜 안 들어가지네.
요새 그 지금 이제 레포, 레포데든 뭐든 간에 지금 다 안 들어가지던데?
아니다. 아, 들어가지. 저 들어가죠.
늦게 늦게 계시나?
네, 좀 늦게 켜지더라고요. 늦게 켜지네.
잠시만요.
늦게 켜지네. 늦게.
뭐야, 나는 바로 들어가지는데? 뭐지?
씹새끼. 레포데 맵스 점 씨오엠 아니야?
네.
난 안 들어가지네. 난 안 된다.
그냥 인터넷 문제겠죠, 뭐, 잠깐. 일시적인.
안녕하십니까. 아무튼 이 맵 진짜 오래된 맵. 음.
아우, 그리고 맵이 너무 어두워.
아우, 딱 수아님이 좋아할 만한 어둡기는.
십사. 근데 이제 시, 아니 이제 십사 기 로딩 중에 이거 말 마이크 해도 되잖아.
음.
이제 렉 없을 텐데. 컴퓨터 좋아가지고.
네.
십상이한테 과부.
어째서 내 프레임은 왜 이십밖에 안 나오는 것인가?
나 프레임 이백 나오는데? 아 삼백 나오는데?
프레, 프레 이백, 이백 중후반대 나오는데? 앞에?
야 우리 뭐 누구 누가 유튜브에 댓글로 할로윈데이 기념으로 공포맵 해주시나요 하는데?
응?
할로윈데이 기념으로 공포맵 해주시냐고 묻던데?
어. <laughs>
저희, 저희 죽으라고 하신 거면 말 잘못하셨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폐기문님.
어, 저는 공포맵 하시면은 좋죠.
치.
나는 나는 싫은데?
안녕, 위치야?
야 그 에스지씨 그 맵, 에스지씨 그 맵 있잖아. 그
Yes.
네.
십성이가 그, 그, 조, 그 존나 그 귀신 그거 존나 소환했던 그 맵. 그거 그거 맵 패치 돼가지고 일 챕터부터 귀신 나온단다.
Wow. 그럼 하죠.
그냥 모든 챕터에 다 귀신이 싹 나와요, 계속.
여기가 그거 패치 존나 족같게 해놨구만.
어우. 타조 사운드가 들려요.
그냥 아예 대놓고 공포 맵으로 바뀌었더라고. 반응, 그러니까 한국인들 그거 유, 거기 댓글에다가 욕, 욕이란 욕 다 적었더라.
그래서 그게 좋아가지고 했다는.
그거 한국어로, 한국어로 그 댓글 달았다고. 좋아해 주셔서,
근데 외국인들 존나 욕하고 있어요, 그거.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던데? 오히려 긍정적인 말이던데?
아, 진짜 존나 긍정적이던데.
그렇지. 욕, 욕하면 오히려 그만큼 그거니까.
그만큼 맵을.
사실, 사실 공포맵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일단은 공포맵을 만들어보면 안 할까봐 그렇게 했다는 가설이 있지 않을까요?
음. 이거 원래 레포데 원 맵이거든? 이게 레포데 원 때부터 있던 애드온 맵이야.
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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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좋아, 수원님이 탱크를 물고 오신다. 화염병 펼쳐.
자, 식상이한테로 가자.
와, 이걸 피한다고? 보였네? 이번엔 수원님한테 가네? 아니, 테, 아니 탱크 고수인데?
왠지 오늘 팀킬 일 등은 나일 것 같은 기분은 착각인가? 뭐야? 뭐, 불, 불 또 피했어?
아니, 탱크 불 다 피했는데요? 고수인데?
어.
불 다 피했어요. 와, 개 고수인데?
와우, 미쳤는데?
아, 뭐야, 씨발. 깜짝이야.
오늘 팀킬 일 등 예약이구만? <laughs>
아, 아빠라.
데스스타 캠페인. Yes, yes. 안 해? 이게 좀 유명한 맵이었어, 옛날에.
같이 가.
아이, 문 닫지마, 이씨.
에이, 진짜.
진짜 닫은 거 아니에요.
어, 어. 아, 맞다. 오늘 그건데? 어, 롤드컵이잖아.
Yes.
응?
아, 내일 오 일부터.
아, 오일부터인가? 내일부터인가?
네.
내일, 내일 롤드컵 봐야 되는데? 몇 시부터 하냐?
아, 모르겠어. 그 날 시간은 못 봤는데, 거의 저녁 때 하지 않나, 그게?
우리 기준으로 잡으면 안 되잖아. 저쪽 시간 기준으로 잡아는 거 아니야? 어차피 저쪽 아이슬란드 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녁 때 하지 않을까요? 아침에 한다는 소리가 있던데. 그러니까 잠깐, 잠깐 검색하고 오겠습니다. 빠르게.
뭐 끝나고 해도 안 늦는데 왜 지금 벌써부터 해?
그니까.
네, 네, 여덟 시부터입니다.
여덟 시?
네.
왜, 왜 내 방송할 때 하냐? 빡치네.
내일 쉬라는 그런 게 아닐까요?
에이케이, 에이케이 어디서 에이케이 어디서 에이케이.
쉬었으면 씨발, 쉬었으면 계속 쉬었을걸?
에이케이?
근데 한, 근데 한,
아, 어차피 내일 쉬어야 돼. 왜냐하면 내가 백신을 맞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
나 내일 이 차 백신 받으러 가.
그래서 한 삼 일 쉬잖아 또. 너, 너 백신 맞고도 왠지 던파할 것 같거든?
와, 차저 고우스.
너, 너 백신 맞고도 던파 한다 안 한다?
어, 긁고 맞았어.
오, 엑스.
당연히 하죠.
씨, 미친놈.
응, 나 백신 맞았을 때 팔 아파서 던파 한 판 돌리고 그냥 접었는데. 못 돌리겠어.
레포데는? 레포데는
레포데요? 랩 안 했어요.
아니 아니 너 말고 수 십상이.
아, 오케이.
이거 안 들리냐?
이거다.
아니 십상이 휴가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또 휴가한다 하니까. 아이 뭐야? 왜 내가 맞아?
어, 나 이거 나 이 층에 있는 거 쌌는데? 뭐야? <laughs>
뭐냐?
뭐야? 나 분명 <laughs> 난 분명 이 층에 있는 거 쌌는데.
뭐야? 오미야.
<laughs>
아예 밀쳤더니 위치였네?
아니 야 나 뭐야 씨발 나 왜 붕어 왜 맞은 거야? 존나 얼탱이 없네.
그러니까.
그러게요.
에이케이 있다.
에이, 개인 먹었지요.
에이케이 샷건 아주 겁나 많아.
네, 쓸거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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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른.
여기 그 레이저.
어디로 가야지 길일까?
M, 내가 엠 십육 안 좋아하지만 엠 십육 오늘 들겠습니다.
와우.
컷.
뭐야, 킷이랑 필 존나 많아.
뭐 좀 큰 이벤트가 나온다는 거겠지.
음. 뭐 탱크가 뭐 열, 열댓 마리가?
그러나 탱크 한 여섯 마리 나오려나? 중국매처럼 우리.
아이 우리 야 우리 한 야 이거 중국만 아 이거 옛날 맵이라 했잖아.
제작자가 어 스팀에 여기다 올리면서 맵을 좀 변경했다든가. 뭐야?
뭐야?
아. 오늘 차저
확실한 거
수원이 오늘 차저 순환시했네.
오늘 차저 순환이구만.
확실한 거는 우리 이제 막 탱크 막 백 마리 나오든 뭐 천 마리가 나오든 이제
이제 적응이 돼버렸어.
다, 다 때려 잡아버리지.
<laughs>
어차피 한 명만 몸방하면 되거든.
뭐야, 길 이쪽이네?
<laughs> 대기 타고 있는데 아, 다 다른 데로 가.
아 씨발.
호. <laughs>
세이프 하우스!
그렇지.
세이프 하우스!
저 얼탱이 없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근데 다들 눈, 다들 눈치가 빨라서 <laughs>
얼탱이 뭉탱이.
눈치 빠르면서 어 뉴탄 발사기 왜 맞고 날라가셨죠?
우리 이게
수아님? 여기 나한테 유탄 맞고 날아간 사람 몇 명일까?
일단은 수아님이 있고.
근데 형은 만나는 사람마다 그거 하잖아요.
음.
어.
일단 제일 많이 당한 사람은 수아님이 아닐까.
음? 나보다 십삼이가 더 많이 당했지.
아니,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거.
아, 씨.
하프라이프 때. 하프라이프 때. <laughs>
아니 클래식으로 깨고 있는데 어느 게임 친구가 치트로 깨고 있어요. 뭘요? 레포데요? 레포데 치트로 깬다고요? 레포데는 치트로 깰 만한 그런
맵이
그게 아닌데.
애돔, 뭐, 특정 애돔을 제외하고는.
치트, 치트. 어, 어,
나도 나도 옛날에 그 일반 형이랑 했었을 때 말라리아 열네 시간만 했겠는데.
어, 뭐야. 왜 길이 아니었어?
아, 열, 아, 열다섯 시간만 했겠는데. 그 형, 그 형이랑 같이 했었을 때 좀 지옥이었지. 그 멤버, 다, 내가 그때 그 당시에 레포데 처음 했거든.
어. 음.
그때 레포데 딱 처음 사고 했, 했는데, 처음 하자마자 한 게 말라리아야.
어우. 그때 레포데를 접었어야 했어야 했네.
시끄러, 이 새끼야.
<laughs>
뭐야? 예, 예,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레포데 이길 만한 게임 없었어, 근데. 그 멀티 게임 중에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다 버리고.
아무도 안 구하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근데 그 당시에 레포데 이길, 수- 이길 만한 게임 뭐 있었어? 없잖아.
없죠. 눌러, 눌러.
레, 레포데 피를 천으로 한다던가, 어, 누댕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피를 천으로 한다던가, 총알 무한으로 한다던가, 무적 사용한다던가, 그냥 기본 맵 깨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아, 뭐, 그냥 뭐 그렇게 놀고 싶나 보죠.
아, 파이프 하나 던짐?
네.
그만큼 그 맵이 깨고 싶으시단 거겠지. 나
아이디가 힐 메르시라고요? 그런 거 안 가르쳐도 돼요.
음.
그러니까요.
왜냐면
자기
그런 그 합의는
거,
서플 게임에 자기가 치트 쓰고 하겠다는데
하지 마세요.
잠깐만, 근데 나 이거
왜냐면은 가- 왜냐면 같이 안 해.
뭐 공방에서 핵을 쓴 것도 아니고.
야야야야 나 뒤에 좀 백업 해주면 안 되냐?
어? 뭐야?
나, 나 낑겨가지고 씨발 못 오고 있었는데?
정신적. 아, 그래요?
그런.
저런. 아니, 잠깐만 죽겠는데?
아, 이거 탱크 나올 것 같다. 좀
어, 야, 씨.
잠깐 죽겠는데?
기다려야겠다. 어, 잠깐만. 어, 죽었네.
아, 미친.
<laughs> 미친.
<laughs> 여기 월샷 안 돼?
나 밑, 나 밑에 낑겨가지고
후!
뭐야, 헌, 헌터가 안 죽어.
씨발 나, 나 지금 밑에 낑겨가지고 못 나가고 있었는데.
<laughs> 아무도 몰랐다. <laughs>
아, 나 형 말하기 전까지 몰랐음.
아무도 몰랐어. 그냥 다 가길 갔지.
아, 뭐 휴식 취할 수 있으면 뭐 좋다.
유민이 그냥 와요.
그냥,
아, 저렇게 꼈다니까?
아니, 아니.
저렇게 껴가지고 씨발 못 나갔다니까 아까?
어우, 씨.
저 단단히 꼈어 저거 아까.
<laughs> 그, 이렇게 말하고 있어가지고 온 줄 알았는데.
없나?
아, 그냥 와, 이 새끼. 그냥 가, 이 새끼야. 내 템 먹지 말고, 이씨.
<laughs> 맛있어.
존나 웃긴 게 키 처먹고 두 대 또 처먹고 키, 뭐 키 먹으려고 하고 있어.
키떼죠, 키떼지. 뭐.
하지만 키스는 맛있다고 하죠.
같이 피 달아야지. <laughs>
아이 깜짝이야.
일단 팀킬 일 등 수원님. 바로 사, 바로 살아났네.
네, 바로 살아납니다.
아, 나 그거 없는데? 그러면은 레이저. 카타나. 아. 아.
카타나 대신 마체테는 있어요. 여기 위에.
마체테.
비티.
아, 씨발, 수아, 수아, 수아 스물다섯 살 기척.
밑에 그 앞에 있다.
어. 뭐야, 임마.
에이, 뒤져야
수아가 이제 그런 나이지, 그래.
예? 아, 한 살 어리게 말해줘서 감사합니다.
스물여섯 살이야?
<laughs> Yes.
스물여섯, 스물일곱 아니었어?
너,
뭔 소리야. <laughs> 니랑
아,
너그 둘이, 너그 둘이 동갑 아니야?
나랑 동갑인데, 미친.
동갑이죠. 난, 난 내가 스물일곱인 줄 알고 있었는데.
스물여덟이야.
그래?
와, 근데
아니 동갑인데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늙었네. 바, 아예 반오십 지, 반오십이
여기, 여기 퀴즈 있어요, 퀴즈.
야, 여기,
지났구나.
팩트로 때려도 돼요?
아예 다, 아가리 해라.
여기 퀴즈 있어요.
아니 나 이거 진짜 꼭 말해야겠는데?
닥쳐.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닌데, 다들 다 늙었죠, 뭐.
아니, 근데,
세이프 하우스.
근데 소- 솔직히 나보다 연장자이신 분도 있긴 한데 여기 지금 통화방에 <laughs>
엄피드 카피님이. 그치?
학교 선배야, 학교 선배.
어,
근데 진짜 근
이 계란 한 판이 그런 말 해도 체감이 안 되는데.
아직 계란 한 방이거든?
곧이잖아요.
어. 이, 아, 삼 개월 남았다.
그 소리 하는 우리도 곧이다, 임마.
알아.
삼 개월 남았다고. 씨발.
아,
삼 개월 뒤면 또 생일이야.
뭐야, 딘님이 나한테 좀 괜찮은가 보네.
누구?
야 저번에 그것도 말했잖아.
아니요, 아니요.
곧 있으면 이제 학창시절보다 레포데한 기간이 더 길다고.
아니, 장친님 그 카페 그, 뭐- 그, 그거 하셨잖아요.
어?
카페, 카페 네이버. 그거 없어졌냐고 물어보시길래.
뭐야 킷 어디 있어?
나한테 묻지 왜 나?
사라졌어.
몰라? 난 내 거 하나 먹었어.
없어? 에이씨.
Yes.
그럼 나한테 묻지 왜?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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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대전 모드 하려고 하는데 리얼이, 리얼이 좋냐고요? 대전 모드 리얼 리전 대전은 절대 안 해요 사람들이.
아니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요리, 무리, 아이, 불리하거든요.
아니,
좀비들이,
일단 하는 사람도 없는 거 둘째치고 사람이 너무 불리함.
분리하면, 분리하고 자시고 간에 달리, 달려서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 화살표가 일로 돼 있구만.
어, 빠르게 도착.
뭐하니?
에이. 점프해서 내려왔으면 던질라 했는데.
어차피 위에 천장이 있어서 안 죽잖아.
그렇긴 한데, 재미삼아. 아, 형이 좋아, 방향, 레이저, 레이저.
어, 예, 레이저.
아 드디어 레이저다.
형님, 위치 잡아, 위치 잡아주세요.
있어? 저 있어.
<laughs>
응.
그냥 네가 잡으면 되지 왜 남한테 시켜.
아, 음, 음.
존나 존나 네가 제일
그니까,
맞아.
나이 어리거든? 연장자 시키네?
<laughs>
빠져가지고.
그니까
아, 진짜 거꾸로 돌아간다?
어이가 없네 진짜. 레포데 스트리머 얼마나 되나요? 장태님 말고 본 적 없는데. 저, 저 빼고 없죠? 전문 스트리머는.
빠진다.
뭐야 벌써 막채비했어?
이거 뭐야, 막채비?
네.
어이씨.
설마 설마 했는데 막채비였어, 이런.
여기 옛날 맵이라.
근데 이게 그니까 이게 이게 십일 년 전 맵이니까 어쩔 수가 없다. 야, 근데 자주 하는 거하고 또 전문하고 또 다르다 보니까. 근데 방 그니까 완전 레포데를 레포데 뼈 담궈 뼈 담궈서 계속 방송하는 사람은 없죠. 뭘 컨텐츠 독점이야 이씨. 아니 근데 솔직히 팩트로 얘기하자면은 이건 솔직히 내가 좀 팩트인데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요 제가. 레포데로 그 없는 컨텐츠를 만드는 새끼야 내가. 정말 정말 이런 이런 구닥다리 게임으로 얼마나 많이 빨아먹었습니까 내가. 어?
정확히 말하자면 컨텐츠 독점이 아니라 길바닥에 놔두는데도 아무도 안 한 거지.
아, 이 게임의 컨텐츠가 어딨어 솔직히. 뭐 대전 모드하고 뭐 그것밖에 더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했잖아요 제가.
잠깐만, 여기 아, 올라가실려나?
그건 인정해줘야지 뭐. 어? 사람들이 안 하는 것도 다 해줬는데.
<laughs>
뭐 리얼리즘 전문가 일 인플 밀치기로 클리어하기 뭐 그런 것도 해줬고 다 해줬잖아.
무기 하나도 사용 안 하, 무기 일도 사용 안 하고 <laughs> 클리어하기.
그러니까 그거 그게 리얼리즘 전문가잖아.
응.
그거 내가 시간 짬내가지고 그 교구 <laughs> 아 야이씨 교구 교구 그 여덟 시간만 이렇게 야 너희들 진짜 백업 진짜 되다 이건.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아 저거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난가.
함정맵 컨텐츠도 다 했었지. 우리 있는 거 전부 다 했지. 아예, 아예 함정맵 전문 방송 됐잖아. 함정맵 진짜 함정맵이랑 함정맵 다 깼었지 우리가.
처음, 처음 한 게 데스토리, 데스토일이었나?
처음 했었던 게 우리가 썸펀 아니야?
아 맞다, 썸펀 썸펀 맞아 맞아. 그거 엄청
썸, 썸, 썸펀도 그때
두 시간 걸렸을걸요?
어 처음 했을 때 근데 캐리 했잖아 그것도 내가.
예, 캐리했죠.
점프맵도 점프맵 같은 것도 거진다 캐리했고.
근데 썸펀 나중에 한 번 더 했을 때는 두 시간 걸렸던 게 거의 한 사분의 일 시간은 줄었죠?
좀 쉽게 깼지. 거의 한 삼십 분만 깼다 그거는 썸펀. 어. 썸펀은 쉬워. 지금 다시 해도 쉬워.
엄청 쉽죠.
처, 아 근데 진짜 그 패턴 외운다고 그게 너무 힘들었어.
그건
근데 레포데는 컨텐츠를 뭐를 이렇게 만들라 하면은 그게 좀 힘들어요.
뭐야, 왜 내 쪽, 내 쪽을 안 오네?
그 대회 같은 거 열었을 때도 그 누구냐 최근에 그 대회 하나 했었잖아요. 그것도 이제 제가 몇 가지 조언 많이 해줬었어. 고인물 고인물 하다가 뉴비 대 뉴비, 아 그러니까 뉴비 컨텐츠도 했었잖아요. 뉴비 최강 뉴비 대전도 했었지. 최강 고인물 대전 뭐 그냥 그건 뭐 대회로도 했었고 뭐 많이 했잖아요. 뭐 대전 모드도 할 거 다 했지. 뭐 차저 모드도 했었지. 뭐 탱크 모드 했었지. 그 다음에 능력자 모드 했었지.
헌터 모드
그 다음에 애드온 맵, 애드온 맵이랑 애드온 맵 다 했었지. 함정맵 했었지. 그 다음에 시청자가 만든 애드온 맵도 플레이했었지. 그 다음에
뭘 롤, 그래, 그거 노민형 먹어가지고 랜덤 아이템.
어 막 그것도 했- 그러니까 그 어 노우민 그러니까 랜덤 복 그 그 복불복 모드도 했었지.
어, 여기 바보 자리였구나? 개꿀.
그 다음에 터렛 모드도 했었지. 그 다음에 점프 뭐냐 이거 유탄 발사기 점프 그거 그것도 했었지. 그 다음에 십구 금 모드도 했었지. 많이 했었죠. 또 뭐야 막
아, 나 그거 뭐지? 프로펀트까지 했잖아.
어 맞아. 프로펀트도 했었고 레포데 프로펀트도 했었고.
또
뭐 그거 뭐냐 그거 무슨
술래잡기 했고.
헌터 모드도 했었고.
술래잡기.
그게 어 그다음
그니까 뭐 쬐, 쬐, 옛날 게임 그거 해가지고 아이템 모아가지고 뭐 싸우고 뭐 있죠?
그 그리고 뉴비인 척하기도 했었고.
있었는데? 아 그거는 레전드였지 옛날에.
여기 카운터에 킬 존나 많네.
뉴비인 척하기도 했었고 또 뭐 아 안녕하세요.
스성님 혼자서
또 또 뭐 있었지?
편하게 오세요, 스성님.
뉴비인 척하기. 아니 뭐 십구 금 모드도 했었고. 아니 십구 금 모드도 있다. 내가 그 십, 그 장트러블 신음소리 치면 나올걸 유튜브에?
아!
아니 그건 모드가 아니고 그냥 막 스킨 리뷰 방송, 스킨 리뷰 컨텐츠 방송도 있었지.
뭐야?
어 그거 뭐 있었냐?
뭐 스캔 해가지고 겐지 겐지 모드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그것도 있고 그냥 스킨 자체를 리뷰해주는 그것도 있었고. 근데 바니 홉 강의 영상도 올렸었지. 그다음에
차 온다, 차 온다.
뭐 뉴비들이 알아야 할 뭐 인간편, 좀비편 이런 것도 올렸었지. 탱크 풀- 탱크 광자 올렸었지.
음, 뭐 레포데 용어들
예, 레포데 뭐 명령어 설정, 뭐 방 설정, 뭐 키보드 설정 이런 것도 다 가르쳐줬었지. 명령어 설정도 다 했었지. 어. 아 근데 진짜 존나 많이 했다. 내 내가 아마 지금 한국 한국인들 레포데 영상 전체 다 합쳐도 내 영상 못, 못 그니까 못 따라올걸? <laughs> 내, 내, 내 유튜브 영상 지금 개수만 해도 지금 한 삼천 개 될 건데 지금?
존나 많네.
내가 지금 아마 그럴걸?
네, 이렇게 노가리 하면서 맵은 클리어했습니다.
자, 몇 분 걸렸을까요? 이십이 분 걸렸네요.
이십일 분
야 이거 그 내 영상 총 개수 몇 개 보지? 그거 내가 이- 그 보는 거 있을 텐데 그거.
사사삼삼. 진통제 네 개 혼자 독식하셨고요.
누가 내가?
아니요.
집에?
진, yes, 혼자, 혼자, 혼자.
집에 개새끼.
맛있었다. <laughs>
나 오늘 그냥 너 완전 노래방.
아, 시, 야, 시, 부모님, 열한 개가 뭡니까, 열한 개가.
와우.
그중 열 개는 절 쌌겠죠.
어떻게 알았지?
맞아.
<laughs>
막 일 인플도 했었고 막 이것저것 다 했다. 맞아.